사실 제가 누누이 어떤 방송을 나가도 얘기를 드리지만 극히 소수예요. 근데 요즘에 너무 유튜브에서 신, 뭐 테스트, 많이들 나오면서 이런 단어들이 진짜 무슨 너와 나를 잇는 매개체? <laughs> 단어? 이런 게 될 만큼 굉장히 많아졌고. 안녕하세요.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또 굿당에 와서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요즘에 이제 아무래도 뭐 유튜브가 또 많이 활발해지면서 괜스럽게 뭐 나도 뭐 신을 받을 수 있을까? 괜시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퇴마를 해야 되는 상황도 이어지고 귀신병도 많아지고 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희 신딸 1월 천무에 대한 다큐 영상이 나가고 나서 이제 보통 영적인 부분, 이제 빙의, 신이냐 아니냐, 이런 부분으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시더라고요.
음, 어,
근데 조금 뭐라 그럴까, 신의 고충을 느끼는 사람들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안타깝다 생각을 하지만, 그거보다 더 크게 안타까운 거는 이제 빙의, 이제 영적인 퇴마가 필요한 경우가 솔직히 만신으로서 무당으로서 신이냐 아니냐를 논하는 사람들보다 더 안타까운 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거든요. 이 사람이 빙의가 됐을 때에는 내 조상에 의한 빙의가 있을 수도 있고 제3의 빙의가 있을 수도 있고, 대부분 내 빙의의 원초적인 증상은 내 가정 안에서 먼저 일어나고 내 정신적인 트라우마와 내 신경, 스트레스 이런 부분들이 오랫동안 누적이 되면서 내가 살아왔던 가정, 환경, 배경, 내가 겪었던 수모, 상처, 많은 부분들의 정신적인 쇠퇴에 이어서 빙의로 간단 말이죠. 제가 안타까운 건 이 빙의로 갈 때 거의 반 이상, 70% 이상은 신을 받고 싶어서 안 달란 분들이 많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도령님, 1년에 무당이 몇 명 나오는지를 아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몰라요.
네.
그랬더니 5,000명이 나온대.
5천 명이요?
그 5,000명이나 나와? 그랬더니 응, 5,000명이 나오는데 5,000명 중에서 2,500명은 못 불려. 나머지 2,500명이 불리긴 불리거든요. 근데 그 2,500명 중에서 거의 2,000명은 신을 다시 내모셔. 그럼 나머지 500명만 불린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500명 그 안에서 도령님 굉장히 무당판이 좁잖아. 근데 그 500명 안에서 서로 물고 뜯어.
맞는 말이에요.
네.
사실 제가 누누이 어떤 방송을 나가도 얘기를 드리지만 극히 소수예요. 근데 요즘에 너무 유튜브에서 신, 뭐 테스트, 많이들 나오면서 이런 단어들이 진짜 무슨 너와 나를 잇는 매개체? <laughs> 단어? 이런 게 될 만큼 굉장히 많아졌고, 또 그런 것들을 많이 접하는 일반인들이 내가 가진 신가물을 건드리고 자극시키는 파장을 일으켜서 굳이 나에 대한 자아에 대한 내 조상에 대한 영적인 부분에 대한 거를 끄집어내고 또 그런 것들을 물으러 다니죠. 제가 충격적이고 어이가 없는 건 이 사람은 신이 아니다? 다른 데에 갔더니 다 신받으래. 그래서 너무 싫어서 저한테 왔대요.
그렇죠.
근데 정작 신이라는 얘기를 너 신 아니야? 그러면 되게 실망한다. 아, 신 아니야? 너무 다행이다 라는 이게 아니야. 되게 실망해요. 저는 그게 너무 이해가 안 가요. 이게 뭐 무당판을 들어오면 뭐 돈을 많이 벌 거다? 뭐 아니면 손님들한테 뭐 내가 말하는 게 곧 법이 되고 답이 되는가 뭐 그런 나의 뭐 어떤 걸 높이기 위해서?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정말 오리지널 제자는요, 없이 가고 힘들게 가고 내가 한 것만큼의 그 성과를 오히려 일반인들보다 더 못 가져가는 게 무당이고, 늘 진짜 추우나 더우나 내가 그 사람들의 눈과 귀가 돼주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땀 흘리고 추위에 벌벌 떨어가면서 손 불어 터가면서 남을 위해서 내가 빌어주고 그 사람의 인생을 지도해주고 그 많은 무게감과 책임감을 양 어깨에 거머쥐고 결코 쉽게 나와서도 안 되는 게 무당인데, 요즘에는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활발해지면서 정말 말 그대로 개나 소나 무당이 되고 개나 소나 태송을 하고 개나 소나 내가 하는 말이 법이고 답이고 이게 너무 난무해지고 있다 보니까 멀쩡하던 일반인들까지 자극시키고 파장시켜서 무당판에 끌고 오는 현실이 돼버렸어요. 내 촉, 내 판단에 의해서 사람들한테 몇 마디 해주면 맞아. 그럼 내가 신인 것 같거든. 그럼 막 신나거든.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면 더 즐겁거든. 그럼 무당집을 찾아가. 너 신 받아야 돼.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돼요. 한 사람 인생을 망쳐놓는 지름길이죠. 0.1% 그거보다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신의 선택을 받아가야 될 사람들은. 그 극히 소수가 신의 선택을 받았대. 신이 날 선택했대. 그러면 무당이 나서서 너 신이야 라고 얘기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 정도는 돼야 돼요. 혹여나 아직까지 혼동이 오고 혼란 속에 빠져서 신의 중독처럼 헤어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당하지 마시고 정신 차리시길 바라고, 절대 퇴마굿이나 태송굿 같은 건 내 생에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밝은 모습으로 궁금한 거 해소시켜 드릴 수 있게끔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